안녕하세요. 초지일관 팀 구월 사회공헌데이 발표를 진행할 유시영입니다. 지금부터 발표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목차에 따라 종로의 아름다움을 담다 프로젝트 설명해드리고 팀 활동 종료에 대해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종로의 아름다움을 담다 프로젝트입니다. 초지일관 팀은 액자 배송 일정에 맞추어 전시회 오픈 날짜를 이십오 일에서 삼십 일로 변경하였습니다. 변경 일정에 맞추어 이십구 일 전시 설치를 진행하였고 성공적으로 설치를 완료하였습니다. 팔월 삼십 일부터 구월 십오 일까지 전시를 진행했습니다. 진행 기간 동안 방문 인증 시 낙타 쿠키를 증정하는 이벤트도 진행하여 전시회 홍보에 집중했습니다. 다음으로 엽서 캠페인입니다. 구월 중후반부터 진행 예정인 엽서 캠페인 구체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창신소통 공작소와의 미팅을 통해 센터 컨택을 진행하고 있으며 지역아동센터 컨택 관련한 피드백을 반영하여 프로젝트 효과를 높이기 위해 캠페인 대상 수정과 구체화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다음은 초지일관 팀 활동 종료입니다. 초지일관 팀은 이천이십일 년 삼월부터 이천이십이 년 구월까지 활동한 팀으로 남을 것을 알려드립니다. 저희 팀의 주요 캠페인은 어린 왕자 캠페인, 한글날 캠페인, 인사동 쌈짓길 패션쇼, 맞춤법 챌린지, 수화 챌린지, 청년 커뮤니티 사업 등 청소년 영유아를 포함한 사회 다, 다양한 분야의 사회공헌 활동을 할 수 있도록 노력해왔습니다. 저희 팀은 문채윤, 김항은, 이서연, 김우준, 유시영, 양서정, 황세비, 김서연, 양동근, 이현총 총 열 명의 팀원으로 지금까지 왔습니다. 팀 활동을 마무리하며 한국사회공헌협회 청년챔프단 활동을 진행하여 프로젝트를 직접 기획하고 진행하는 것에 팀원들 모두 즐거움을 느꼈습니다. 저희 팀이 조금 더 체계적으로 잡혀 있었고 팀 내 소통이 원활하였다면 좋았다는 아쉬운 점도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저희 팀의 이제 활동이 종료가 되지만 각자의 길을 나아가는 팀원분들께 앞으로 좋은 일들만 가득하시라는 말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초지일관 구월 사회공헌데이 발표를 마치겠습니다. 그동안 초지일관 팀에 관심 가져주셔서 감사합니다.